안녕하세요. 랑랑티비입니다. 프레쉬힐 마스크입니다. 황사 방역 마스크입니다. K K F 구십사입니다. 트러블 걱정 없어요. 숨쉬기도 편한 새부리형 마스크, 프레쉬힐 마스크입니다. 프레쉬힐 장점! 보풀 없는 프리미엄 안감 사용, 사중 안심구조 필터, 세련된 인체공학적 디자인, 위생적인 개별 포장, 백 퍼센트 국내 생산입니다. 한번 착용해보고 싶어요. 에, 아, 됐다. 검은색과 이렇게 생겼네요. 대형이에요. 아, 아직은 <laughs> 어른 거라 제가 착용해도 너무 커요. 아빠, 다녀오세요.
네.
다녀오세요.
네, 재밌게 놀아요.
네.
빠이빠이.
바이바이.
응, 들어가. 네.